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은 데바데에서 가장 강력한 살인마가 누구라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단연코 데바데가 망하기 전까지 너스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블라이트가 더 좋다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절대 틀린 말이 아닌 개인의 생각 차이라고 생각하니 편가르기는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너스가 더 좋다고 생각하는 이유는 고점의 너스와 블라이트 둘 다 만나본 결과 너스는 만나면 사실상 죽을 수밖에 없는데 블라이트는 판자라도 사용하여 버틸 수 있기 때문이죠. 특히나 호박머리에 피 떠고 레거시 무기의 너스는 더더욱 버틸 수 없습니다. 너스는 점멸이라는 희대의 사기 능력을 가지고 있는데 지형지물을 무시하여 넘어갈 수 있는 능력이죠. 점멸은 총 두 번 사용할 수 있는데 애드온을 사용하여 최대 세 번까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점멸은 차징할 때 쿨 타임이 없으며 길게 사용할 수 있는데요. 사용하고 난 뒤 생존자가 앞에 있으면 공격을 하고 생존자와 거리가 멀다면 또다시 점멸을 사용하여 거리를 좁힌 후 공격할 수 있죠. 거기다가 점멸은 위아래로도 움직일 수 있어서 복층맵에서 정말 강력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단점으로는 생존자가 뛰어다니는 속도보다 느린 이동 속도를 가지고 있지만 걸어다니는 일이 거의 없기 때문에 사실상 의미가 없는 단점이죠. 너스는 정말 강력한 살인마이지만 그 장점들을 전부 소화하면서 생존자들과의 심리전을 이기는 건 매우 어렵습니다. 캐릭 자체가 고점은 어마무시하게 높지만 저점은 어마무시하게 낮기 때문이죠. 저는 한때 하루종일 너스와 토크만 하여 게임을 한 적이 있는데 그때도 방생을 정말 많이 했던 기억이 납니다. 하지만 지금은 색적 기술들이 많이 나와서 예전보다는 쉽게 할 수 있는 것 같네요. 실전 게임에 들어가기에 앞서 사용한 기술은 고통의 울림, 전율의 기쁨, 폭발, 숨을 곳 없음인데요. 개인적으로 숨을 곳 없음 기술을 사용하면 너스의 난이도가 엄청 낮아지는 것 같습니다. 안 그래도 정말 좋은 색적 기술이라고 생각하는데 정말 좋은 너스가 정말 좋은 기술까지 사용하면 찰떡궁합이기 때문이죠. 마치 악어와 악어새 같은 느낌입니다. 사용한 애드온은 배드맨의 마지막 숨결과 제너의 마지막 숨결인데요. 배드맨 애드온은 점멸 공격을 성공했을 때 이십오 초 동안 감지 불가능 상태를 얻는 효과이며 제너 애드온은 모든 점멸을 사용한 후 능력 활성화 버튼을 눌러 처음 점멸을 사용한 지점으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또한 돌아가게 된다면 한 개의 점멸 토큰을 얻을 수 있죠. 너스의 기술 세팅에 대해서 한 가지 명심해야 할 건 너스의 점멸 공격은 특수능력 판정이기 때문에 기본 공격으로 효과를 볼 수 있는 기술들을 사용하면 안됩니다. 예를 들어서 서지나 악독한 도달자 같은 기술들 말이죠. 실전 게임에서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맵은 정비소로 일반적인 살인마들에게는 정말 좋은 맵인데요.
가봅시다. 정비소 맵은 괜찮네요.
맵이 좋고 판자도 적기 때문이죠. 하지만 지금은 패치로 인해 굉장히 많아졌지만 해당 게임 영상은 패치 전 영상입니다. 근데 너스는 또 패치 영향을 거의 안 받는 게 판자가 거의 의미 없죠. 너스를 할 때 처음부터 점멸을 사용하게 된다면 생존자들이 숨어버리기 때문에 생존자들의 스폰 위치에 다가가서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게임 맵 좀 보고 싶은다. 너스 할 때는 게임 맵 나왔으면 아닌 것 같은데?
둘이서 사귀는지 너무 뻔뻔하게 숨어있네요. 생존자를 한 번에 두 명 발견했을 때는 한 명은 한 대만 때리고 나머지 한 명은 쫓아가는 게 좋습니다. 물론 아무도 못 잡으면 손해를 보긴 하지만 너스는 사실 못 잡을 리가 없죠.
둘이 더 사겨?
에이다가 창틀을 넘어가지만 최악의 수였던 것 같습니다.
뭐 하는 거야? 둘이 더 돌릴 거예요 아마. 근데?
잠깐 지풀하고 이거 가져갈게요.
여기서는 잠시 지풀을 하고 나머지 한 명이 발전기 돌리는 걸 막아줍니다. 극한으로 이득을 보는 것이죠. 아다미가 앞에서 어물쩡거리고 있으면 숨을 곳 없음으로 오라를 보면서 점멸을 타주면 됩니다.
끝까지 받은 거죠, 이거는.
현재 저는 감질 불가능 상태라 아다미는 제 위치를 모르고 있죠.
잡자. 얘부터 들게요. 얘도 다잉라이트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너스가 탈진 상태에 빠졌을 때는 판자를 맞아도 기절이 되지 않습니다.
아야.
무조건 버그 같은데 언제 고치려나 싶네요.
갑시다. 자, 초반
와, 발전기가 거의 다 돌아갔었네요. 정말 다행히도 막았습니다. 무조건 안전하게 폭발과 숨을 곳 없음 기술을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한 번이라도 점멸이 빗나가면 발전기가 돌아가기 때문이죠.
카고 갈게요.
와중에 레오니는 부담 감당으로 에이다를 구출해줬습니다.
이 자식들이
이래서 제너의 도움을 사용하는 겁니다.
잡아주고 좋아요.
여러분들도 꼭 사용해보십시오.
전율
진짜 제너 좋네요.
한 대 잡아주고 펠릭스도 들게요.
생존자를 들쳐업을 땐 항상 서순을 지키는 게 좋습니다.
서준 바로 들게. 오 레오니는 부담 감당을 썼구나. 돌아가서
레오니는 팀원을 살리다가 생을 마감하네요.
이건 레오니 마무리죠.
이타심이 정말 넘치는 생존자인 것 같습니다.
부담 감당 썼기 때문에 한 대만 때리면
점멸을 제자리에 사용하고 싶을 땐 땅을 보고 사용하면 됩니다. 펠릭스처럼 날목으로 점멸을 피하려고 하는 생존자한테 안성맞춤이죠.
여기까지만 하고 걸게요.
이거는 폭발 작가 손코덥
방심하고 있던 에이다부터 먼저 잡아주고 옆에서 촐싹거리는 아다미도 잡으러 갑니다.
잡아주고 잡아주고 에이다부터 들게요. 아니다. 이건 전율 써가지고 발전기부터 막읍시다. 뭐야, 막걸리였네요? 언제 내가 한 번도 그랬어? 기억이 안 나네.
all kill을 하려면 에이다 위치도 알아야 하기 때문에 펠릭스는 한 대만 때려두고 에이다를 쫓으러 갑니다.
에이다도 힐했네. 여기서 힐했죠? 한 대
처음이랑 똑같이 죽어버렸네요.
잡아주고 펠릭스도 위치를 아니까 바로 가주십시다.
그리고 펠릭스의 위치를 대략적으로 파악하고 잡으러 갑니다. 아까 큰 집 쪽이었으니 그대로 회복을 하고 있지 않을까 싶네요.
아마 한국에서 다 이겼던 판인데
조금만 더 빨리 발견했으면 좋았을 텐데 아쉽습니다.
까비
그래도 게임을 포기하며 all kill할 수 있었네요.
포기했네요. 이제 올킬입니다.
한 판만 하기는 아쉬우니 그대로 다음 판도 넘어가보죠.
어, 자기 맵에 자기 맵이 아니고 이게 빵구 맵이죠. 빵구 맵. 좋은데?
숨을 곳 없음 진짜 꼭 사용하십시오. 말이 안 될 정도로 너스랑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네. 네. 한 대.
방금은 제가 생각해도 점멸을 잘 사용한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점멸을 최대한 끌어쓰는 게 생각보다 어려운데 방금은 완벽했네요.
달아요, 달아요. 드와이트는 그거?
드와이트는 버그인지 핵인지 저 상태였다가 그대로 게임에서 나갔습니다.
어, 뭐야?
근데 나갔다는 표시는 뜨지 않는 걸 보아선 그냥 버그인 것 같습니다.
지렁이 상태도 있었는데 분명히.
점멸을 두 번 사용하는 이유는 연속 점멸 키를 누르고 있어서 공격을 할 수 없어 두 번째 점멸을 완전 짧게 사용한 뒤 공격하였습니다.
잡아주고. 저는 이 약 물고 막아보죠.
생존자들이 저 발전기에 완전 빠져버렸네요. 저도 그럼 이 약 물고 막아보겠습니다.
그냥 헌팅하는 게 나아. 왜냐면 집착자라서. 아, 너무 인악했어요.
제너 진짜 세상에서 제일 못 쓰는 것 같습니다.
아, 아 이거 그냥 무조건 잡는 거였는데 어떻게 해도.
이 개똥의 돈 사용하지 마십시오. 그래도 실수를 많이 해주기 위해 미카엘라가 죽어줬습니다. 다음부턴 만회 말고 전해야겠습니다.
내가 잘못 본 게 아니라면 있을 수밖에 없지.
<laughs>
결국요.
팽민이가 저를 엄청 무시하네요. 너스의 첫맛을 보여줘야겠습니다.
잡았죠? 이거 너무 무리했죠, 이 친구가? 이거 잡았는데? 잡아주고.
이번 생존자들도 포기했네요.
포기했네요, 게임.
이번 패치가 들어오면 살인마가 압도적으로 불리해지는데 다들 너스 많이 연습하셔서 생존자들을 전부 죽여버리시길 바라며 너스 진짜 재밌고 강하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야, 근데 이거 드와이트 핵 아닐까? 내 생각엔 핵인데, 이거.